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에 기독교적으로 영화를 보고 생각해보는 영화 속 소명 코너입니다. 오늘 영화 속 소명 코너에서 다루려고 하는 영화는 라스트 홀리데이라는 영화입니다. 최근 이 코너에서 다루었던 영화들이 조금 어두운 영화였는데 이 영화는 아주 유쾌하고 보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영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영화의 줄거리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혹시 스포일러를 원하지 않는 분이 계시면 영화를 보시고 다시 오시면 좋겠습니다. 영화는 주인공 조지아의 평범한 일상을 보여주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조지아는 백화점 주방 코너에서 세일즈 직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쿠폰을 써가며 알뜰하게 장을 보는 소시민이고 또 요리하는 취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녀는 교회에서 찬양대를 하고 음식을 요리해서 노인들을 초대해서 나눠 먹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직장 동료인 쇼온을 좋아하지만 부끄러워서 마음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던 조지아는 쇼온과 함께 직장에서 대화를 나누다가 찬장에 머리를 부딪혀 정신을 잃는 사고를 당합니다. 쇼온에 의해서 병원에 가게 된 조지아는 CT 촬영을 하는데 뇌에 종양이 있어 앞으로 3주밖에 못 산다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그녀는 평소 다니던 교회 예배 시간에 하나님을 원망하는 기도도 하지만 절망감 가운데 헤매이다 얼마 안 되는 삶, 하고 싶은 건 다 해보고 죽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녀는 그녀를 괴롭히던 상사 면전에 대고 시원하게 퇴사를 통보하고 그동안 모았던 돈을 모두 찾아서 그녀의 꿈의 여행지였던 체코 카를로비 바리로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평소에 검소하고 소박하게 살았던 조지아였지만 비행기에서 좌석 간격 때문에 시비가 있자 바로 1등석으로 바꾸어 호화로운 여행을 시작합니다. 공항에 내려서도 택시가 아니라 헬기를 타고 호텔로 가게 되고 방을 즉시 받을 수 없다고 하니까 하룻밤에 4,000불이나 되는 스위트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있던 돈을 다 써야 하니까 최고급 옷을 사입고 그녀의 동경의 대상이었던 셰프 디디에의 요리를 한꺼번에 다 시켜서 먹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녀가 굉장한 부자인 것으로 착각하게 되고 그녀는 호텔의 셀럽들과 카를로비 바리에서 환상적인 하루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영화는 호텔에서 우연히 만난 그녀가 있던 회사의 사장인 크레이건과의 갈등을 비중 있게 보여줍니다. 크레이건은 그녀의 내연녀 번저와 그 호텔에 묵고 있었습니다. 그는 사업을 위해서 상원 의원들을 접대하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조지아에게 관심을 가지는 것이 자꾸 눈에 거슬렸습니다. 그래서 그녀와 스키 대결도 하고 스카이다이빙도 하고 카지노에서 대결을 하지만 크레이건은 매번 창피만 당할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조지아는 카지노에서 아주 큰 돈을 벌기도 합니다. 더 조지아를 못마땅해 하던 크레이건은 결국 조지아의 신분을 알아내고 사람들 앞에서 그녀가 하찮은 판매원이라고 비방을 합니다.
그러자 조지아는 자신이 시한부 인생이며 이곳에서 자신의 소원이었던 일들을 해보고 죽음을 맞이하려고 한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크레이건이 의도했던 것과 달리 모든 사람들이 조지아를 이해하고 격려한 반면에 크레이건의 내연녀 번즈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크레이건을 비난하고 떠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크레이건은 아주 크게 좌절하게 되고 자살하려 호텔 난간에 올라가게 되고 그것을 말리기 위해서 조지아가 난간까지 같이 올라가서 크레이건을 위로하며 대화를 하게 됩니다. 한편 조지아가 좋아하는 또 조지아를 좋아하고 있던 직장 동료 쇼는 조지아가 3주밖에 못 산다는 것과 조지아가 자신을 좋아하고 있다는 조지아의 비밀을 알게 되고 그녀를 찾아 카를로비 바리로 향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지아의 의사는 조지아를 검사했던 기계에 이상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조지아가 죽지 않을 것이고 건강하다는 소식을 팩스로 카를로비 바리 호텔에 보내게 됩니다. 영화는 눈사태를 뚫고 호텔로 찾아온 쇼니 그 난간 위에 있는 조지아에게 며칠이 남았던 사랑하겠다는 사랑 고백과 3주 안에 죽는다는 것이 오진이었다는 소식이 동시에 전해지면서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는 조지아가 자신의 꿈이었던 레스토랑을 열게 되고 쇼과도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영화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웃음의 요소가 있고 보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는 유쾌한 영화라고 할 수 있는데 안 보신 분들은 꼭 한번 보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에서는 기본적으로 주인공 조지아가 기독교인이고 또 그런 신앙을 바탕으로 평소에 이웃들을 잘 돌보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죽음을 앞두고 교회에 가서 기도하는 모습도 보이는 등 기독교적인 요소가 있는 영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런 것들과 함께 죽음이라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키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영화의 제목과 같이 이 영화의 가장 큰 주제는 3주밖에 살 수 없다는 죽음에 대한 예고가 주어진 사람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 또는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죽음의 예고를 들은 조지아는 먼저 매여있던 직장을 그만두었습니다. 그리고 평소에 꿈꾸긴 했지만 삶에 얽매여서 감히 할 수 없었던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감히 엄두도 내지 못했던 비싼 호텔에서 잠을 자고 값비싼 음식을 먹고 좋은 옷을 입었습니다. 즉 자신의 경제적인 굴레와 경제적인 것들에 대한 불안과 염려 때문에 할 수 없었던 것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의도하지는 않았지만 그곳에서 셀럽들과 어울리며 정말 셀럽과 같은 모습이 되고 그렇게 사회적으로 대단하다고 하는 사람들의 친구가 되고 나아가서 그들을 격려하고 위로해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평소에 자신이 꿈만 꾸고 이루지 못했던 식당을 열 수 있게 되었고 간절히 원하기만 했던 숀과의 결혼도 할 수 있었습니다. 영화의 이야기지만 죽음에 대한 예고 또는 죽음에 대한 생각이 조지아를 엄청나게 변화하게 만들었고 그의 삶을 아주 풍요롭게 또 행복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우리도 죽음에 대한 예고를 받고 그것을 믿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도 얼마 있지 않아서 죽게 될 것이고 우리를 위해서 천국이 예비되었다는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믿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도 줄리아처럼 세상에서 얽매이는 것들을 벗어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닌가, 또 우리의 걱정과 염려 때문에 감히 시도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닌가, 또 우리도 죽음을 앞둔 사람들과 같이 담대하고 넓어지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고 우리의 능력을 뛰어넘는 능력을 발휘하며 살 수 있고 우리가 할 수 없을 것 같은 일들을 용기를 내며 시도하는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조지아가 실상은 달라진 것이 없는데 단지 죽음에 대한 예고 때문에 그렇게 다른 삶을 살고 놀라운 삶을 살 수 있었다면 우리도 천국에 대한 분명한 믿음과 하나님의 인도와 사랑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있고 그것을 우리가 분명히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의 삶도 그렇게 변화되고 놀라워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고 해낼 수 있는 일임에도 너무 겁을 내고 할 수 없다는 생각에 주저앉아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지나치게 이 세상의 무게에 눌려 있는 것이고 이 세상이 눈에 보이지 않는 굴레에 사로잡혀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마치 이 세상 사람들의 인식과 습관과 형식을 벗어나면 큰일이 일어날 것 같은 근거 없는 불안감이 우리를 사로잡고 우리의 인생을 억누르고 있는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에 대한 생각이 조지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삶에 대한 다른 태도를 가지게 했듯이 우리도 천국에 대해 더 분명한 믿음과 인식을 가지고 일상의 굴레와 한계를 뛰어넘어 우리의 소명을 위해서 더 힘있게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